농축액으로 고기를 밑간하듯이 먼저 버무려 주시면 고기는 고기대로 육질이 연해지고 부드러워지는 반면에 소금이나 설탕을 직접 양념을 하게 되면 양념이 겉도는 이런 현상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육회를 버무리실 경우에는 농축액을 사용하시는 것이 훨씬 더 맛깔스럽고 양념이 골고루 스며들게 해주는 이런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농축액을 만들어 볼까요? 재료는 간단합니다. 물 5컵을 넣고 설탕 20큰술, 소금 10큰술을 넣습니다. 그 다음 썰은 배 반 개를 넣어줍니다. 센 불로 30분간 졸여주는데요. 설탕과 소금은 냄비 바닥에 눌러붙을 수 있으니 자주 저어주어야 합니다. 30분이 지난 후 국물이 걸쭉해졌는데요. 국물이 자작할 때까지 끓여줍니다. 다 졸여진 배는 건져내는데요. 배를 건져내고 이번에는 실온에서 30분 동안 열을 식혀줍니다. 이렇게 완성된 농축액! 어렵지 않죠? 설탕 4큰술과 농축액 4큰술, 소금 1큰술을 넣은 다음 가루로 된 양념과 농축액이 잘 섞이도록 버무려줍니다. 참기름 10큰술, 후추 1큰술을 넣고 다시 버무리는데요. 버무리는 것도 방법이 있나요?
제가 쉽게 막 이렇게 버무리는 것 같죠? 아니에요. 간이 빨리 벨 수 있게 빨리 버무리셔야 되고, 천천히 버무리면 이게 색깔도 변하고 핏물도 나오고 하얗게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우리 온도, 손 온도가 닿지 않게 빨리 버무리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빠르지만 살살 버무리고 마무리로 고기를 다듬어줘야 양념이 잘 스며듭니다. 고기에 밴 양념들이 보이죠? 이렇게 만든 육회를 맛보려 하는데 어라? 바로 먹으면 안 되나요?
냉장고에 한 2시간 정도 재워두었다가 드시면 고기도 연해지고 부드러워지면서 색깔도 아주 예쁘게 되거든요.
비닐봉지에 육회를 넣어서 보관할 때는 밀봉이 가장 중요합니다. 공기가 닿으면 고기가 마르고 부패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밀봉을 해야 합니다. 비닐봉지에 육회를 담고 2시간 정도 재워두는데요.
그렇게 하시면 부드럽고 감칠맛 나는 육회를 드실 수 있어요.
양념한 육회를 바로 먹어도 되지만 냉장고에 2시간 재워두면 쫀득한 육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삭하고 달콤한 배. 여기에 양념에 재워도 입안에서 살살 녹는 육회의 맛. 이보다 더 매력적일 수 없겠죠?